이거 잠시만요.
와.
내가 남준이 한 3초 동안 팔 움직였는데 저 뷔 형은 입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.
뷔 씨, 입가가 살짝 움직이고 있는데 기분 탓이에요? 알겠습니다. 자, 펴요.
<laughs> 아니에요, 이 바람 때문에 그래요.
태형 씨, 나오세요.
왜요?
방금 한번 우물거리셨잖아요.
한 번도 안 했어요, 진짜. 한 번, 나 일부러 안, 한 번도 안 했어요. 진짜, 한 번도, 나
지금 왜 이렇게 많이 움직여요? 자.
적어야 된다고요?
적어야 돼요?
아니, 안 적어도 돼, 안 적어도 돼.
아쉽습니다, 영규 씨. 자, 영규 씨 여기 앉아 계세요.
남은 음식 먹고 오라고요?
김태형 움직였어요, 계속.
야, 넌 좀 심하다. 야, 내가 봐도 심하다.
야, 너는 그냥 먹는 거지, 그게.
태형 씨.
내가.
김말이 먹을 사람. 너. 저 먹어도 돼요?
어. 나 오징어 튀김 진짜 오랜만이다.
너무 맛있죠?
커피는 제가 사줬어요. 어떤 노래를 들고, 어떤 노래를 들고,
달려라 방탄하면서 되게 고마운 게 뭐냐면 할 거라고 생각해 본 적도 없는 것들을 하면서 우리가 언제 가서 도자기를 구워보겠습니까?
맞아요.
맞습니다. 맞아. 부산 어디야?
좀 괜찮다.
맞아.
아, 근데 그때 그 맛인 것 같아.
와우. 태형 씨.
이게 추러스가 은근히 흔하지가 않아요, 이게.
추러스가
진짜 약간 새벽에 이런 거 보면 진짜 추러스 먹고 싶어 미칠 걸 봐봐요.
그리고 새벽에는 추러스 못 간다.
초코잼 발라놓은.
와. 자, CF처럼 CF.
모자.
내 새우. 내 뭐 새우.
자, CF처럼.
진짜 맛있어요.
이야, 맛있어요.
맛있어요, 진짜 맛있어요.
맛있다니까.
소스가 맛있어요.
CF처럼. 물지 마, 물지 마. 물지 마.
그러기냐? 그렇게 맛있기냐?
너 한 번 봤죠?
형님. 올라오네, 댓글 올라오네요.
야, 다음 멤버, 다음 멤버.
자, 지미 골맞춤 섹스.
기대할게요, 지민아. 어떤 맛인지.
네? 아, 뭐 저는 되게 과학적인 음식을 만들지 않습니다.
그렇죠.
뭐 어차피 여기 음식들이 다 맛있기 때문에.
맛있어. 되게 맛있어.
여기 되게 양파 맛있잖아.
네, 그냥 무난한 쌈을.
난 또 오리고기를 좋아하지 않습니까? 좀 큰 거 아니니?
네? 아, 뭐
좀 큰 거 아니니, 지민아?
아유, 잘 먹네.
아, 형이 진짜 잘 먹긴 하네요.
정국이만 근육을 키우면은 우리가 나중에 나이를 먹었을 때 맞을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도 근육을 키우자는 취지에서 저희도 네, 운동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.
제가 보기엔 저희 해봤자 할 것 같아요.
You want to join?
No.
No.
야, 많은 분들이 댓글로 배고.